학생용워크북 20과. 나는 반드시 보겠다. 우리는 이제까지 연습 시간에 관해 상당히 격식이 없었다. 사실상 연습 시간을 정해주려고 하지 않았으며 최소한의 노력만을 요구했고 심지어 적극적인 협력과 관심을 청하지도 않았다. 이런 격식 없는 접근법은 의도적이었으며 아주 세심하게 계획된 것이었다. 우리는 너의 사고방식을 뒤집는 것의 결정적인 중요성을 잊지 않았다. 세상의 구원이 이것에 달려있다. 하지만 네가 강요받는다고 느껴서 분노와 저항에 굴복한다면 너는 볼 수 없을 것이다. 오늘 레슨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구조를 도입할 것이다. 이것을 힘이나 압력을 행사하려는 시도로 오해하지 말라. 너는 구원을 원한다. 너는 행복해지기를 원한다. 너는 평화를 원한다. 네가 지금 그것들을 갖지 못한 이유는 너의 마음이 전혀 훈련되지 않아서 기쁨과 슬픔, 즐거움과 고통, 사랑과 두려움을 구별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는 지금 그것들을 구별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그리고 너의 보상은 정녕 클 것이다. 보겠다는 너의 결정이야말로 비전이 요구하는 모든 것이다. 네가 원하는 것은 너의 것이 된다. 너에게 적은 노력을 요구한다고 해서 우리의 목표가 지닌 가치가 적을 것이라고 잘못 생각하지 말라. 세상의 구원이 과연 사소한 목적일 수 있겠는가? 그리고 내가 구원되지 않았는데 세상이 과연 구원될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는 한 아들만 있으며 그 아들은 부활이요 생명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능이 그에게 주어져 있기에 그의 뜻은 이루어진다. 네가 반드시 보겠다고 결심함으로써 비전이 너에게 주어진다.
잠깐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비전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반드시 보겠다고 결심함으로써 우리는 이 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의 연습은 너희가 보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온종일 상기하는 것이다. 오늘의 개념은 또한 내가 지금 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음을 함축한다. 그러므로 오늘의 개념을 따라 말할 때 너는 현재의 상태를 더 나은 상태로, 그리고 내가 정말로 원하는 상태로 바꾸겠다고 결심했음을 밝히는 것이다. 오늘의 아이디어를 한 시간에 적어도 2번 확신을 가지고 천천히 따라 말하라. 매 30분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라. 그러는 것을 잊었더라도 괴로워하지 말고 기억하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라. 여기에 더하여 너를 속상하게 하는 어떤 상황이나 사람 혹은 사건에도 오늘의 아이디어를 따라 말함으로써 적용해야 한다. 너는 그것들을 다르게 볼 수 있으며 반드시 다르게 볼 것이다. 너는 내가 열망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작동하는 대로의 진정한 인과 법칙이다.